안녕하세요, 예랑TV입니다. 작년 여름에 칼라디움 겨울에 보관을 어떻게 했냐면 스티로폴 박스에 넣어서 베란다에 그냥 화분째로 거든요. 그래서 보관한 게 아니라 뿌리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볼까 싶습니다. 녹아버렸는지 겨울에 그냥 잠자게 뒀는데 제가 중간중간 한 번씩 물을 조금씩 줬습니다. 완전히 마르지 않게 거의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줬는데 뿌리가 썩었을지 아니면 얘들이 그대로 있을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레몬브러쉬라는 아이인데 일단 한번 쏟아볼게요. 여기 조그만 구근이 있긴 한데 너무 조그만데요. 말랐는지 살아있을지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생강 구근이 하나 있네요. 썩이지 않게 보관을 하고요. 스트로베리 스타 얘를 또 쏟아볼게요. 워낙 이거 살 때 제가 조그만 걸 샀거든요. 작은 걸 샀는데 구근이 작네요. 그래도 얘는 조금 더 큽니다. 단단하긴 한데 썩진 않은 것 같아요. 얘는 아까 거보다는 큰 것 같습니다. 타이뷰티 쏟아볼게요. 아주 잎들이 예쁘게. 자, 얘도 구근이 하나 있네요. 구근이 굉장히 작습니다. 얘도 단단한 거 보니까 뿌리가 썩진 않은 거, 그리고 하나가 잎이 그렇게 예쁘게 피워줬네요. 칸디덤. 그나마 얘는 동글동글하니 뿌리가 조금 크네요. 생강 한쪽 정도. 생각보다 잎에 비해서 구근이 굉장히 작은 것 같습니다. 플로리다 크라운. 자, 얘를 가장 굵은 구근이 나왔습니다. 얘는 조그마한 마늘 크기, 동그랗게, 아, 마늘 같네. 자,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작은 마늘 굵기. 잔뿌리는 다 떼주시고요. 뿌리가 번식한 거는 없습니다.
돈투더스커 얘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얘도 아까보다는 작은 구슬만한 썩지 않고 단단하게 잘 구근이 굉장히 작네요. 미스 머피 아주 예쁜 색을 띄워준 그 중에 가장 큰 아이였습니다. 잎이 가장 화려하고 제일 큰 아이였는데, 오, 구근도 3개나 있네요. 4개. 알감자 중에 조금 한 중간 정도 크기의 마늘, 그 정도 크기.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작고요. 여기 조금 풀어줬어요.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제가 쏟으면서 지금 풀어줬어요. 풀어줬고, 얘는 아주 구슬만한, 요거는 정말 작은 4개나 있습니다. 얘가 가장 컸거든요. 크고 화려하고 굉장히 크게 풍성하게 잎을 예쁘게 피워준 아이인데 역시 뿌리가 많네요. 구근이 굵고 크기가 굵은 아이가 역시 가장 아름답게 가장 풍성하게 피워준 것 같습니다. 4개나 있습니다. 얘들을 이제 그 싹을 틔어서 심어야 되는데, 오늘은 겨울에 칼라디움 구근을 캐지 않고 화분에 그대로 심겨진 상태로 겨울에 스티로폼 안에 넣고 뚜껑을 완전히 닫지 않고요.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10도 이하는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최저 10도 이하는 충분히 베란다에서 보관이 가능했고요. 자, 오늘은 칼라디움 종류별로 겨울에 화분에 그대로 보관했다가 지금 뿌리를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해 본 결과 구근을 캐지 않고도 화분에서 그대로 보관이 됐다는 거. 스티로폼 안에서 저 온도를 춥지 않게 얼지 않게끔 이렇게 보관을 했더니 잘 보관이 되었습니다. 얘를 이제 싹을 띄어서 심어야겠죠. 심어서 또 싹을 띄어서 여름에 예쁜 모습으로 또 나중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칼라디움 구근 보관해서 지금 확인하는 작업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